바랍니다.
예, 김해을 국회의원 김정호입니다. 남동발전 사장님, 예, 증인석으로. 예. 지난 칠월 육일 국산 목재 펠렛 십만 톤 공개 경쟁 입찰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삼 차까지는 유찰됐지만 사 차에 낙찰이 됐죠?
네.
그때 선정된 그 공급사가 어디 어디입니까?
네, 삼성물산하고 신영 이엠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때 낙찰 가격은요?
네, 낙찰 가격은 톤당 이십사만 구천팔백 원하고 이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계약했습니까?
예.
계약 가격은 얼마입니까?
계약 가격은 이십칠만 천오백삼십오 원하고 이십칠만 이천오백팔십 원입니다.
그 저희 의원실에 민원이 접수돼서 이거에 대해서 낙찰자 선정 후에 예정 가격이 부당하게 변경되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낙찰 가격이 결정되고 난 다음에 계약 가격이 사후에 임의로 부당하게 변경되었다. 제가 그래서 감사실에 자료 요청을 했어요. 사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낙찰 가격 십 퍼센트 상향 조정이 입찰이 있고 난 이틀 뒤에 칠월 팔일 있었습니다. 최종 계약은 칠월 십사일 날 당초 일 차 응찰 가격에 삼성물산이 이십칠만 천오백삼십오 원 팔만 톤, 신영 이엠피 이십칠만 이천오백팔십 원 이만 톤, 남동발전이 부당하게 국가계약법을 위반해서 이렇게 사후에 낙찰 가격보다 십 퍼센트 이상 높게 상향해서 계약을 맺었어요. 자, 사장님, 이게 국가계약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예, 그 정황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아니, 아니, 입니까 아닙니까? 부터 답을 하세요.
예, 그, 그 당시에 예정 가격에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을 뒤늦게 인지한 계약 부서, 담당 부서에,
사장님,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네, 결과적으로는 분, 예, 그렇습니다.
국가계약법 위반 맞습니까? 뭔 말이 많습니까?
예.
분명하게 예정 가격이 결정되고 나서 낙찰이 종료되고 나면 부가세가 포함됐든 안 됐든 예정 가격을 누가 마음대로 바꿉니까? 그게 위법이고 첫 번째. 그리고 나서 또 계약 가격은 왜 마음대로 바꿉니까? 이게 예정 가격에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법을 위반한 변명이 될 수 없는 명백한 위법 행위입니다. 그래서 남동발전이 얼마나 더 그 이 펠렛 값을 더 지불하게 되었습니까?
이십이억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거 사장님이 냅니까? 계약 담당자가 냅니까? 나중에 다 전기요금으로 다 전가되지 않습니까? 그 개인이 부담합니까? 사장님이 돈 냅니까? 아니잖아요. 그 계약 담당 직원 국가계약법 위반했는데 징계 조치했습니까?
예, 지금 저게 감사계통에서 조사가 진행되고 시월 말에 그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에 따라서 예,
거기에 남동발전 사장님은 지휘 감독 책임이 없나요? 그, 그, 그 담당 직원의 만의 문제입니까? 이게 이제 국가계약법 위반인 것은 원인 무효고 계약을 파기해야 됩니다. 파기했습니까?
그건 법률적인 문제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파기하셔야 되고, 만일에 이것이 이대로 진행이 된다면 계약 공무원, 계약 담당자의 그 위법으로 인해서 피해 기업이 생깁니다. 공정한 기회를 잃었습니다. 저기 보면 만일에 예전 가격을 십 퍼센트 올리지 않았다 한다면 삼 차에서 낙찰 기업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예전 가격 미만으로 해서 어, 유찰이 되었고 나중에 이제 임의로 올린 거예요. 사후에. 이런 부당한 임의, 임의 변경, 이게 담합이고 이게 비리고 이게 과연 이 한 건만일까, 이런 의구심을 심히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뒤에 계신 네 개 발전사 사장님도 마찬가지, 이거를 계기로 해서 계약 부서가 아닌 사업부서에서 계약을 직접 물품을 구매한다, 공사 발주를 낸다, 이거 분명하게 계약법 위반으로 근절해야 됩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전체적으로 본 의원실에 실태 현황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전 사장님, 오 개 발전사 한수원 비롯해서 육 개 발전사 백 퍼센트 자회사죠?
예. 예, 그렇습니다.
지휘 감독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그 부분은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 공운법상 지금 현재 지휘감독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할 수 있습니까?
저희 직접 간사권이 없습니다.
그러면 감사를 어디서 청구합니까?
어, 산업부가 파, 산업부가 판단할 문제입니다.
자체 감사로 끝납니까?
그 문제.
네?
산업부에서 판단할 문제입니다.
산업부 좋습니다. 이게 그 한전이든 발전사든 아까 뭐 정비하는 공사도 그렇거니와 이런 물품 구매, 특히 발전사들은 연료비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물론 이용 바이오매스는 미미합니다. 석탄이나 엘엔지나 이렇게 가면 굉장히 연료 구입비가 비중이 크고 거기에 이런 입찰 담합, 수의계약, 사실상 그 짜고 치는 그런 것들이 이미 아까지, 아까 그런 사례들로 통해서, 어, 적지 않고 이제는 근절시켜야 된다고 보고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계약 부서가 사업 부서가 임의로 이런 물품 구매나 뭐 용역이나 공사 발주를 못하도록 확실하게 사업 부서는 배제시키고 계약 부서가 전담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소정금액 이상은 다 공개 경쟁 입찰을 해야 되죠. 국가계약법상 다 그렇게 일반적인 경쟁 입찰로 업체 선정, 물품 구매, 용역 구매 다 바꾸도록 그래 하셔야 될 겁니다. 한전 사장님께서 이 부분은 각 발전자회사들의 경영 형태, 특히 이런 비리가 있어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말로만이 아니라 엄중하게 지휘 감독하시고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 건지에 대해서 시-, 이 시스템 개선을 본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남동발전은 말이죠. 그 해수부 국책과제로 진행되고 있는 스마트 양식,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 사업, 그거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엠오유 체결하고 왜 안 하고 있습니까?
예, 그게 다,
잠깐만요. 발, 발전사들에서 나오는 음배수를 재활용하자. 양식이든 스마트팜이든 뭐 그렇게 재활용률이 아주 미미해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재활용해서 환경 부담도 줄이고 지역사회에 기여나 공헌도 하고 그렇게 하겠노라라고 이런 공동사업을 엠오유까지 맺어놓고 안 하는 이유 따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별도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최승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